네, 계속해서 미디어 정보 서비스 부문 시상 이어가겠습니다. 저희가 잠시 후에 수상자를 호명해 드리겠습니다.
네, 시상에는 한국인터넷전문가협회 사무국장이자 어워드 운영위원장을 맡고 계신 류지훈 국장님께서 수고해 주시겠습니다. 류지훈 국장님께서는 연단으로 올라오셔서 시상을 준비해 주시기 바랍니다.
여러분 큰 박수로 맞이해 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자, 수상자 호명해 드리겠습니다. 기업 블로그 분야 Finalist 한국 코카콜라 브랜드 공식 블로그 오픈앤, 소속사 한국 코카콜라, 제작사 에듀코아 인터랙티브. 매거진 분야 Finalist 아이매거진 코리아닷컴, 소속사 가야미디어. 취업정보 분야 Finalist 알바몬 웹사이트, 소속사 잡코리아. 취업정보 분야 Finalist 사람인 웹사이트, 소속사 사람인 HR. 전문정보 분야 Finalist 부천 시립도서관 웹사이트, 제작사 이니스트. 전문정보 분야 Finalist 축산유통종합정보센터 웹사이트, 제작사 아이엔티랩. 모두 무대 위로 올라와 주시기 바랍니다. 한국 코카콜라, 에듀코아 인터랙티브, 가야미디어, 잡코리아, 사람인 HR, 이니스트, 아이엔티랩 모두 올라와 주시기 바랍니다. 먼저 한국 코카콜라부터 시상 이어가겠습니다.
기업 블로그 분야 Finalist 한국 코카콜라 브랜드 공식 블로그 오픈엠, 소속사 한국 코카콜라. 귀사는 사단법인 한국인터넷전문가협회가 주최하고 웹어워드위원회가 주관하는 제10회 웹어워드 코리아 대한민국 웹 이노베이션 대상 시상식에서 가장 혁신적이고 우수한 인터넷 서비스로 인정받아 위와 같이 수상하였기에 그 영예와 성과를 기리어 본상을 수여합니다. 사단법인 한국인터넷전문가협회 협회장 김진수 대독 축하드립니다.
축하합니다. 다음 에듀코아 인터랙티브에 대한 시상 이어갑니다.
기업 블로그 분야 Finalist 한국 코카콜라 브랜드 공식 블로그 오픈엠 웹사이트, 제작사 에드코아 인터랙티브. 수상 내용은 전과 같습니다. 축하드립니다.
축하합니다. 다음 가야미디어 시상하겠습니다. 가야미디어는 안 오셨나요? 그럼 저희가 상장과 상패를 전달해 드리겠고요. 이어서 잡코리아에 대한 시상 이어가겠습니다.
취업정보 분야 Finalist 알바몬 웹사이트, 소속사 잡코리아. 수상 내용은 전과 같습니다. 축하드립니다.
축하합니다.
이어서 사람인 HR에 대한 시상 이어가겠습니다.
취업정보 분야 Finalist 사람인 웹사이트 소속사 사람인 HR, 수상 내용은 전과 같습니다. 축하드립니다.
축하합니다. 다음은 이니스트에 대한 시상 이어가겠습니다.
전문정보 분야 Finalist 부천시립도서관 웹사이트 제작사 이니스트, 수상 내용은 전과 같습니다. 축하드립니다.
축하합니다. 이어서 INT랩에 대한 시상 이어갑니다.
전문정보 분야 Finalist 축산유통종합정보센터 웹사이트 제작사 INT랩, 수상 내용은 전과 같습니다. 축하드립니다.
자, 한 발 앞으로 나오십시오. 차렷 경례 여러분 큰 박수로 축하해 주십시오. 네, 감사합니다. 왼쪽으로 내려가셔서 기념 촬영 후에 자리로 돌아가 주시기 바랍니다. 미디어 정보 서비스 부문 추가 시상 이어가겠습니다. 수상자 여러분 호명해 드리겠습니다. SNS 분야 Finalist 한화그룹 공식 페이스북, 소속사 한화그룹, 제작사 소셜 MC. SNS 분야 Finalist 아웃백 스테이크하우스 코리아 공식 페이스북, 제작사 서스포. SNS 분야 Finalist 미니코리아 공식 페이스북 페이지, 제작사 픽스타임. 공공블로그 분야 Finalist 경상남도 블로그 경남이야기, 소속사 경상남도, 제작사 코리아 트리즈. 공공블로그 분야 Finalist 한화 사회공헌 블로그 러브 한화, 소속사 한화그룹. 한화그룹, 소셜MC, 서스포, 픽스타임, 경상남도, 코리아트리즈, 한화그룹 이렇게 시상하겠습니다. 자, 먼저 한화그룹에 대한 시상 이어가겠습니다.
SNS 분야 Finalist 한화그룹 공식 페이스북 소속사 한화그룹. 귀사는 사단법인 한국인터넷전문가협회가 주최하고 웹어워드위원회가 주관하는 제10회 웹어워드 코리아 대한민국 웹 이노베이션 Finalist 시상식에서 가장 혁신적이고 우수한 인터넷 서비스로 인정받아 위와 같이 수상하였기에 그 영예와 성과를 기리어 본상을 수여합니다. 사단법인 한국인터넷전문가협회 협회장 김진수 대독 축하드립니다.
축하합니다.
다음은 소셜 MC에 대한 시상 이어가겠습니다. 소셜 MC 안 오셨나요? 네, 저희가 상장과 상패를 전달해 드리겠고요. 서스포에 대한 시상 이어가겠습니다.
SNS 분야 Finalist 아웃백 스테이크하우스 코리아 공식 페이스북 제작사 서스포. 수상 내용은 전과 같습니다. 축하드립니다.
네, 축하합니다. 다음은 픽스다인에 대한 시상 이어가겠습니다.
SNS 분야 Finalist 미니코리아 공식 페이스북 페이지 제작사 픽세다인. 수상 내용은 전과 같습니다. 축하드립니다.
네, 축하합니다. 이어서 경상남도 시상하겠습니다.
공공 블로그 분야 Finalist 경상남도 블로그 경남 이야기 소속사 경상남도. 수상 내용은 전과 같습니다. 축하드립니다.
네, 축하합니다. 다음은 코리아 트리즈에 대한 시상 이어가겠습니다.
공공 블로그 분야 Finalist 경상남도 블로그 경남 이야기 제작사 코리아 트리즈. 수상 내용은 전과 같습니다. 축하드립니다.
네, 축하합니다. 다음은 한화그룹에 대한 시상 이어가겠습니다.
공공블로그 분야 Finalist 한화 사회공헌 블로그 러브 한화 소속사 한화그룹. 수상 내용은 전과 같습니다. 축하드립니다.
네, 축하합니다. 자, 수상자 여러분 한 발만 앞으로 나와주시겠습니까? 네, 차렷 경례. 여러분 큰 박수로 축하해 주십시오. 감사합니다. 역시 왼쪽으로 내려가셔서 포토존에서 기념 촬영하신 후에 자리로 돌아가 주시기 바랍니다.